우리 우지군. 우지. 우지군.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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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 우지 콤비 들어봤나? 호시 우지 콤비 들어봤나? 호시 우지 콤비 들어봤나? 호시 우지 콤비 들어봤나?
호시 우지 콤비 들어봤나?
요즘 미모에 물오른 멤버는
우지.
우리 우지군. 예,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네네네. 나 귀엽지?
아니, 우지가 더 귀여울 것 같아요.
정한이 형 양머리하니까 귀엽네. 너가 귀엽지. 근데 우주 최강 우지를 이길 수 있을까?
호시 씨가 얘기한 홈을 얘기할 때가 왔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홈.
네, 홈.
어떤 곡이죠? 우리 우지 씨.
작곡가 우지 씨.
자, 일단 티저 한번 없이 한방 후를 가격. 이 트랙은 가족 같은 이우지가 준 거.
우지랑 저는 뭐 퍼포팀 거를 우지가 도와주기 때문에 뭘
나, 나 힙합팀 하는 거 놔두고 내려왔는데?
저희는 그럼 작업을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좀 훔치고 가겠습니다.
이번 앨범 타이틀곡 예쁘다. 임팩트 있게 우지군이 한번 소개해보세요. 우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열 살로 돌아가죠? 아이돌의 노래 작곡 이런 사람 없어요.
열 살 때 이런, 이런 음악을 안 열 살이.
거죠.
어, 십삼월의 춤은 어, 저희 퍼포먼스 팀에게 맞게 아주 찰떡으로 우지가 만들어준 곡인데요. 어...
네, 프레디스의 또 기획력, 네. 또 우지의 작곡 실력.
홈이라는 노래 타이틀곡을 참여했는데 어떤 기분이신지, 어떤 어땠어요?
네, 우지군이 많이 도와줬다고 들었어요.
네.
네. 개인적으로 우지 씨한테 되게 감사하다고.
밥상에 숟가락 얹다라는 네. 말이 제일 적합한 것 같아요.
아, 아 저도 그 열심히 네. 숨이 차 그 작곡에 들어갔는데 저도 우지군이 진짜 네. 안아주고 아껴주고 저를
안아주고.
요즘 배워보고 싶은 것은?
우지한테 작곡?
계속 우지는 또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아낀다, 만세, 예쁘다, 뭐 아주 나이스 이렇게 쭉쭉 나가다가 새로운 걸 이제 제시해야 되는 팀이 돼버려가지고 진짜 옆에서 지켜보는 친구로서 진짜 많이 고민을 하, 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부담도 굉장히 클 것 같은데 정말 이번에도 역시 천재는 천재구나.
또 우지는 이제 또 앨범 작업할 때 너무 고생이 많아요. 무게감이 또 있어서 힘들 텐데 덜어내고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또 이게 쉽지 않, 않은데 뭐 아무튼 우지야 화이팅해라. 네, 이번에도 우지 씨가 곡 작업을 했는데 우지 씨 곡 소개 잠깐 짧게. 네. 우지 씨, 네. 에이틴도 나오고 나인틴도 나오고 세븐틴이라는 노래는 안 나오고. 그리고 노래 때문에 고생한 또 범규 형 그리고 범규 형 패밀리 우지까지
정말 좋은 오에스티는 좋은 작곡가님께서 곡을 써주셨기 때문에 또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지 범주 형한테 정말 감사드리고요. 아, 그리고 또 좋은 음악이 있기 때문에 좋은 안무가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 우지와 범주 형 감사합니다.
저는 우지 씨 가사 보면서 아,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약간 이 생각을 좀 해요.
저는 이제 우지를 뽑은 이유는 가사가 굉장히 로맨틱합니다. 자, 그리고 우지한테는 이제 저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봤어요. 지금 스물세 살인데 거의 칠 년을 봤는데 이런 친구도 없겠다.
얘네예요.
아, 나 우지 케레시아야. 아.
그러니까 우지가 까탈스러운 게 아니라 어. 우지는 그 약간 그 먹을 때나 뭐 이럴 때 고집이 딱 있는 게 치킨 먹을 때는 치킨에다 밥을 꼭 있어야 되고.
저랑 우지의 공감대예요. 나와 우지의 연결고리. 이 노래 진짜 나랑 우지와의 이 연결고리. 아, 우지랑 이 얘기할 때 진짜 완전 통했었는데.
네. 저랑 우지랑 이제 가서 막 운동을 딱 갔는데 둘이서 같은 브랜드의 색이 똑같은 옷을 입고 온 거예요. 디자인 달랐어. 근데 이제 해가지고 아 뭐야 서로 이렇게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이러고 이제 아, 숙소 갔다가 이제 서로 이제 작업실에서 보기로 하고 얘가 먼저 작업실에 가 있고 저는 그냥 더워서 옷을 그렇게 바꿔서 이제 입고 갔는데 <laughs> 얘도 똑같이 똑같이 옷을 바꿔서 입고 간 거예요. 근데 딱 도착하니까 똑같은 옷을 입고 있더라고요. 작업실에 도착하니까. 그래서 이게 이 정도면은 뭐 이 년이 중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작해온 그런 뭐 우리만의 호흡? 호시 우지만의 호흡? 장난 아니다. 막 약간 이렇게. 아, 여기 그런 말도 나오네요.
어떤 말이 나오죠?
그 당당감칠 때 지훈이는 어디 있었냐고.
지훈이?
우지도, 우지는 그때 이제 곡 작업 때문에, 작업 때문에 이제 아마 또 이제 다음 주에 나올 텐데 많이 분량이 없었, 없었는데 우지는 아주 열심히 하고 있었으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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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네.
잘 봤어요.
우지야, 일로 와. 특이한 거야.
야, 우지야, 일로 와. 자, 이거 한번 하죠. 우지 밥 뺏기, 정한이 형 잠 못 자게 하기. 저는 우지 밥 뺏기로 가겠습니다. 우지는 밥을 이렇게 먹고 있는데 뺏으면 음. 장난치는 줄 알고 좋아해요.
뭐 먹고 왔어?
어?
뭐 먹고 왔어?
지훈이랑.
와! 짜장면! 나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제가 요즘 지훈이랑 운동, 아 우지랑 운동하고 짜장면 먹고 왔어요.
그쵸.
<laughs> 우지가 마술을 볼 줄 알거든요. 그래서 우지가 책이나 뭐 어떤 것들을 다 위로 올리는 그런 능력이 있는데
우지군 오사카 상황시 우지가 진짜 잘해요. 우지 진짜 음, 진짜 잘해요.
가위바위보를 하면서 이기신 분이 먼저 이렇게 멤버를 선택하는 게임을 진행할게요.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호시 코치가 먼저 이겼어요.
호시 코치부터.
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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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사는 일어나셔서 살리실 분을 결정해 주세요.
야, 야, 우지야, 보조 좀 부탁해, 보조.
해사보도 날 못 시켜.
저는 아무래도 우지군이 좀 이렇게 숙소에 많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홈이라는 노래가 나오지 않았나.
우지군이 원래 퍼포먼스 팀이었어요. 덕이 한번 보여주세요.
멤버 중에 이런 거 제일 못하는 멤버.
우지.
먹어. 아, 너무 불편해. 야, 우지 그거 불편하게 하면 안 된다.
괜찮아.
간장새우 줄까?
까봐.
내가 이거 까서 줄게.
우지야, 이것도 먹어야 돼.
오늘의 운동팸입니다. 호시, 저시, 버논, 우지. 우지. <laughs> Yes.
왜?
음, 다섯 글자 표현하면?
천재 작곡가.
아니야.
천재 작곡가.
그렇다네요. <laughs> 지금까지 우지
호시였습니다. 호시 우지 콤비 들어봤나 안 들어봤어.
안녕.
안녕.